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들 같이 할 표현은 뭐 타, 그 메신저 같은 거 하다가 뭐 카톡이나 이런 거 이야기하다가 뭐 글자 잘못 쳤을 때, 오타 났을 때, 앗, 오타, 오타, 오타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 이거를 스페인어로 어떻게 말하는지를 살펴볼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기초동사 중에 escribir 동사를 가지고, 그죠? Escribir mal 하면 잘못 썼다. 그죠? 뭐 과거 시제를 쓴다면 escribí mal 뭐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다르게 어떻게 표현하나 볼게요. Fue un error de dedo. 한 번 더. Fue un error de dedo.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잘하셨어요. 이거 직역해 볼까요? Fue 였어요. 뭐였어요? Un error de dedo. 손가락, dedo가 손가락이죠. 손가락의 에러였습니다. 오류였습니다. 손가락의 실수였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즉, 오타라는 거죠. 어, 지역에 따라서 뭐 표현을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 있는데 만약에 기본적으로 오타라는 단어를 찾으신다면 이 단어는 error tipográfico 라고 쓰시면 돼요. 자, 오늘의 표현 fue un error de dedo 잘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들로 또 만나볼게요. Nos vemos. Chao, chao.